오늘 우리가 사순절 5일차를 맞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요절은 마태복음 4장 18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늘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눌 묵상할 제목은 인간을 부르시는 예수님. 우리가 가끔 TV를 보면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사는 소위 자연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변의 자연환경을 최대한 이용하면서 자급자족하는 그런 자연인을 보면 사람들은 참 신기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말 홀로 사는 사람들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누군가가 설치해 놓은 전기선과 수도관을 이용하고 또 어딘가에서 구한 다양한 물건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연하면서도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대단한 능력자라도 인간은 혼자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더불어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떠실까요? 바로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영원 불변하신 그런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것뿐입니까? 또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시라는 겁니다. 이러한 능력과 지위를 가지신 예수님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홀로 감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언제든 천구 천사를 부를 수 있는 절대자, 그분이 바로 예수님, 그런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은 성경을 읽는 이들에게 놀라움을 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걸으시다가 이 네 명의 어부를 제자로 부르셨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분명 혼자 힘으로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제자들을 부르신 것일까요? 그 답은 분명합니다. 그들의 도움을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태초부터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매우 기뻐하셨어요. 부족한 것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왜 아담과 하와를 보며 기뻐하셨습니까? 바로 그들과 함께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 상황과 수단을 통해서 그리고 이 묵상을 통해서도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함께하자, 내가 너를 구원하고 싶다 라고 오늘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가 되어서 우리는 예수님과 동고동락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동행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될 것임을 우리는 의심하지 않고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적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되려면 예배와 다양한 상황을 통해서 늘 우리는 예수님과 지금 내가 함께하고 있는지 늘 우리가 한번 묵상해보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며 함께 하자라고 외치시는 예수님, 당신의 음성에 적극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가 되어 주님이 바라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